찍고 있어?
네.
자, 모힐 홍주형입니다. 오늘은 카우릭이 있는 분 수술이었고요. 어, 카우릭은 아시겠지만 이제 소알튼 머리로 위로 솟구치죠. 이분도 이제 전사진 비교해 보시면 방향이 이쪽으로 위로 막 솟구쳤어요. 이, 이쪽 방향으로. 음. 근데 이제 요즘에는 조금 카우릭을 너무 그 방향대로만 따라가다 보니까 이게 너무 위로 뜨는 머리가 돼버리니까 방향을 조금 아래쪽으로 살짝 수정을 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주의할 점은 최대한 안쪽까지 조금 같이 보강을 해서 이 카우릭 안쪽까지 보강을 해서 방향을 조금 틀어주는 거. 음. 그래서 이분도 살짝 아래쪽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줬기 때문에 평소 이렇게 모습은 아래쪽으로 머리가 어, 쏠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차분하게 가라앉는 느낌이 들지만, 여기 가운데 살짝 이렇게 들쳐보면 요 카우릭과 기, 요 방향 수정한 여기가 살짝은 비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리터치를 해주면 좋고요. 음, 여기. 하지만 카우릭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방향을 수정해도 음, 음, 훨씬 괜찮은 느낌이 나왔어요. 음. 살짝만 숙여 보실게요. 네. 요렇게 보면은 잘 모르고요. 이건 가름하고 요렇게 가름, 여기를 들쳤을 때 여기가 지금 예전 카우릭 부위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가, 가운데 가르마 여기랑 카우릭 부위만 살짝 리터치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카우릭 방향 바꾸는 것도 어, 아래쪽으로 수정해도 뭐 생착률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어, 스타일링 하시기에는 훨씬 좀 편해지시는 것 같아요.